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댕입니다. 오늘은 콩비지 특유의 텁텁한 맛과 콩비린 맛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비지찌개 느낌나는 김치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 오늘은 칼도마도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. 먼저 찌개용 돼지고기를 준비해줍니다. 이렇게 지방 부분이 많은 걸 고르시면 더욱 고소하이 맛이 좋습니다. 휙! 이제 주말에 등산 가자고 하는 부장님 뚝배기에 찌개용 돼지고기를 이백 그램 올려주고 자른 김치도 종이컵 한 컵 분량으로 넉넉하게 넣어줍니다. 이제 돼지고기가 익으면서 구수한 기름이 나오고 그 기름에 김치도 볶아지게 골고루 섞어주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.
볶아 볶아.
전체적으로 잘 볶아졌으면 물을 종이컵 한 컵 부어주고 멸치액젓 반 스푼과 멸치액젓 대신 국간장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치킨스톡 삼분의 일 스푼으로 간을 맞춰주고 다진 마늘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며 양념장 끝입니다. 인자 두부 한 모도 칼도 맛을 필요 없이 이렇게 대충 숟가락으로 으깨주면서 퍼서 넣어주고 비지찌개 느낌이 나게 덩어리진 두부를 한 번 더 으깨줍니다. 다음날 먹는 찌개가 더 맛있듯이 깊은 맛이 우러나오고 꾸덕한 느낌이 들 때까지 푹 끓여줍니다.
보글보글.
집집마다 김치의 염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싱겁다면 입맛에 맞게 간장으로 간을 맞춰주고 짜다면 두부를 더 넣거나 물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너무 세게 간을 하는 것보다 싱겁게 간을 하고 그 이후에 조금씩 간을 맞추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대파나 청양고추도 대충 가위로 썰어서 올려주면 콩비지 특유의 비린 콩맛이 싫으신 분들을 위한 두부로 만든 비지찌개가 간단하게 완성됩니다. 휙! 마 익은 흰밥에 올려가 쓱쓱 비비가 묶으면 마 밥을 무한대로 먹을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도 간단하게 한 끼 식사 만들어 보이소.